업계 일 위, 가장 많은 초음파 세척기 개발, 판매. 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지금도 연구하고 성장. 백 가지 이상의 다양한 특수목적 초음파 세척기 개발. 한국 초음파와 거래하는 회사들. 현재까지 이만 대 이상의 초음파 세척기 판매. 한국 초음파는 초음파 세척 장비, 초음파 보조 장비, 산업용 세정기 등 세척 분야 연구 개발 및 생산, 판매를 하고 있는 초음파 세척기 분야 최고의 전문 기업입니다. 창사 이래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지속적인 혁신을 거듭해온 한국 초음파는 씨이케이씨, 기업부설연구소, 이노비즈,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수출유망 중소기업 인증 등 초음파 세척기 분야에서 다양한 특허 획득을 통해 탁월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전자동 초음파 세척기의 정밀 세척 분야는 바스켓 up-down 서보 작용으로 요동 범위 및 요동 속도를 현장 조건에 따라 최적으로 세팅이 가능하며, 산업용 세척 분야는 footing carry 및 인덱스 피치 컨베이어, 인덱스 테이블 등 다양하고 정밀한 이송 방식을 적용하였습니다. 반자동 초음파 세척기는 고객사의 여건에 따라 맞춤형으로 주문 제작이 되며 피씨비 기판, 모바일 부품 트레이, 일반 정밀 부품 등 세정 세척 및 산업용 초음파 세척이 가능합니다. 다조식 초음파 세척기는 세척 효과가 높으며 제품 건조까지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는 다목적 초음파 세척기입니다. 세척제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어 경제적이며 세제 손실을 극소화하였고 자동 온도 조절기, 냉각수 경보기, 주전원 차단기, 액면 경보기 등의 보안장치를 설치하여 작업의 안정성을 최대한 고려하였습니다. 단조식 초음파 세척기는 가장 일반적이며 기본적인 초음파 세척기로서 단조식 일체형은 발진부 및 컨트롤부가 초음파 세척기 내부에 장착된 일반적 모델입니다. 단조식 분리형은 공간적으로 자유로우며 낮은 출력의 사용에 용이하고 일체형보다 저렴하며 소량, 경량품 세척에 용이합니다.
메탈 마스크 세척기는 작업자의 세척 작업 시간 절약 및 세척 공장의 자동화로 마운트 작업자의 작업 시간 단축으로 생산성이 향상되며 홀의 세척과 요철 부위까지 세척이 가능한 자동 세척 장비로 세척에서 완전 건조까지 전자동 운전이 가능합니다. 금형 초음파 세척기는 다양한 두께의 금형을 바스켓과 자동 리어를 이용하여 쉽게 세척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회전 노즐을 이용, 사각지대 없는 린스 및 완전 건조로 초음파를 이용한 정밀 세정이 가능합니다. 탁상용 초음파 세척기는 세척 시 중성세제 등을 사용, 더욱 완벽한 세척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강력한 세정력으로 비엘티 진동자 방식을 채용, 더욱 강력한 초음파 세정을 실현하였습니다. 최상의 초음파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한국 초음파는 삼십여 년 동안 초음파 세척기 연구 및 개발에 전념하고 있으며 삼성, 엘지, 에스케이 등 대기업 및 원자력 발전소 등의 국가기관으로부터 안정성과 높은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국 초음파는 미국, 일본, 중국, 폴란드, 세르비아, 인도, 베트남, 아랍에미레이트, 인도네시아, 필리핀, 호주, 멕시코 등 세계 시장 개척을 통해 글로벌 초음파 기업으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인류가 꿈꾸는 편리하고 안전하며 세상을 이끌어가는 최상의 초음파 기술로 최상의 제품을 만들어가는 기업. 한국 초음파의 최첨단 혁신 기술이 함께합니다.